요때가 이제 던져지는 느낌이 나와요. 요 던져지는 느낌은 바로 요 삼두에서 팔꿈치를 섰을 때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 문제는 이 팔꿈치를 먼저 사용한다는 얘기는 내가 이 공에 대해서 이 헤드로 치지 않겠다는 거라. 방금 제가 공을 치면서 왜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치지 않고 자기가 다운스윙 할 때 아크를 줄여서 치는가? 자, 우리가 이제 공의 비거리를, 드라이버 비거리를 내는, 아니면 아이언 비거리를 내든 간에 또 이게 선수들은 절대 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물론 그네들도 처음에는 몇 년 동안은 그거를 이제 많이 했지만 그거를 계속 연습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데 그건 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힘 빼는 거, 뭐 하는 거, 체중 이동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일단 개인적으로 제가 카메라 쪽 이쪽 여기서 백스윙을 이렇게 한 아크의 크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거리, 이 거리 아크, 이 아크의 크기가 내려오면서 아마추어들 입장에서는 전부 다가 자, 뭐를 하나 그러면은 자, 아크가 없어요. 자, 크기는 흉내는 똑같이 백스윙 아크는 대부분 요즘 원체 레슨들을 뭐 많이 받아서 그런지 아니면 백스윙 아크는 크게 해. 근데 다운스윙에 정작 공을 때려야 내는 다운스윙에서 이 아크를 급격하게 당겨버려서 줄여버린다는 거죠. 확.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결국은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 팔꿈치가 있어. 오늘 제가 반팔을 입은 이유도 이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반팔을 입었는데, 이 팔꿈치, 접히는 이 팔꿈치와 이 팔꿈치는 클럽과 같은 그 역할을 해요. 뭐 전완근에 또 다른 역할도 있고 우리가 릴리즈나 아니면 로테이션 부분에 대한 역할도 있긴 하지만 요 부분을 아마추어 분들은 요 부분들을 가지고 그저 사정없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때 그냥 이 부분을 이용해서 당겨버려요. 당기면 어떻게 되나 보면 이 아크가 여기서 이만큼 돌아가서 이만큼 가야 될 아크가 여기서 이렇게 아크가 줄어버리는 거야. 의외로 이런 분들이 무지 많아요, 아마추어들. 그거 한 10년 쳤는데 그거를 또 단련을 해갖고 한 10년, 15년 쳤는데도 아직도 이러고 있어. 이렇게 아크를 확 줄인다고. 결국 뭐냐면은 이 백스윙은 잘 만들어 놓고 다운스윙 때 바로 공이 앞에 의식이 되고 하니까 이 공을 헤드로 맞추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들어가면서 이 앞에 전완근, 앞에 손 팔꿈치 밑으로 팔들을 먼저 서버리면서 아크를 확 줄여버려요. 결국은 여기에서 내가 이 커진 아크를 그대로 좀 힘을 전달하려면 우리가 비거리를 낸다는 목적을 가졌다면 이 부분이 팔꿈치가 이렇게 작용해서 팔꿈치가 작용해서 이 팔꿈치가 이 전완근 손들을 클럽까지 전부 다 통제한다는 생각으로 이 팔꿈치를 먼저 해서 이렇게 넓게 팔꿈치를 돌려서 넓게 하는 이 습관의 스윙을 연습을 해야 되는데 백스윙 잘 해놓고 다운스윙 때 확 하고 좁혀버린다. 이러면은 차라리 백스윙을 요만큼 해갖고 다운스윙을 막 길게 이렇게 좀 가든지. 그래서 선수들은 아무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는 거. 그 왜 그러냐 하면 첫째 그 원인이 볼을 내가 지나치게 의식하면서 내가 볼을 헤드로 맞추어야 된다는 이 생각이 다운스윙에서 급격하게 원호를 줄여버린다는 거. 결국은 어떤 스윙을 하게 되는 거, 제가 드라이버로 그거 시범을 한번 보면 백스윙을 크게 해놓고 다운스윙 이렇게, 와, 뭐, 왜 됐노? 또 어디? 이건 오비난데 이건 좀 심하게 표현한 거고. 자, 여기서 가서 헤드로, 이 머리에 있는 헤드로 공을 쳐야 되니까 이걸로 하면서 이 아크가 이렇게 작아지는 거. 자, 보세요. 넓게 갔다 아크를 작게 이렇게 돌려버린다고. 비거리 안 난다고 난리야, 난리. 왜냐하면은, 자, 우리가 원호가 이렇게 크다는 얘기는 내가 이거를 임팩트 때까지 가져와서 임팩트 이후에 여기도 크게 들어 올리는 이 능력이 바로 비거리하고 직접적인 관련성을 갖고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헤드를 먼저 공을 향해서 보내버리면 이 아크가 손이 당겨지면서 팔이 접히면서 결과적으로는 내가 아크가 아주 작은 아크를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거를 구체적으로 돌리는 방법은 여기에서 팔꿈치를 사용해서 얘가 클럽이 뒤에 따라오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힘을 빼고 안 빼고 하고 상관이 없어요. 힘 안 빠졌다고 뭐 공 안 칠 거가. 힘 안 빠져도 이거는 할 수 있잖아. 넓은 거 해갖고 이렇게 가는 거 힘 줘갖고 나도 힘 줘가 가볼게. 그 뭐. 자, 이렇게 갈 수 있잖아. 팔꿈치로 먼저 이렇게 가면 되잖아. 그래 한번 쳐볼게. 힘 줘갖고 그 뭐. 자, 자, 힘 줬잖아. 양껏 줬잖아. 그런데 아크가 크잖아. 일단 아크가. 방향성은 살짝 힘을 주니까 좀 바뀔 수는 있어요. 문제는 이 팔꿈치를 먼저 사용한다는 얘기는 내가 이 공에 대해서 이 헤드로 치지 않겠다는 거라. 그럼 어떻게 연습해야 돼요? 여기서 집에서 당급잖아. 접어놓고 백스윙 해놓고 이 팔꿈치 내리는 연습을 하는 거야. 팔꿈치가 가서 이렇게 가는데 팔은 저절로 여우에 얹혀 있으니까 따라오는 거잖아. 팔꿈치 이거 삼두가 내려오고 삼두 내려오고 삼두를 확 돌려 나가는 거야. 이것부터 되고 나면 그 다음에 몸 붙이면 되잖아. 하트도 붙이면 되고 엉기도 붙이면 되고 햄스트링도 붙이면 되고. 그래서 팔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알고 그 다음에 휘두르면은 팔이 정확하면은 몸을 붙여도 몸이 정확하게 팔의 그 동작에 도움이 돼요. 그런데 팔이 정확하지 않대 내가 몸을 아무리 체중이동을 잘하고, 아니 이렇게 뭐 올라가기 전에 내가 왼쪽에 체중이 먼저 가고 리드 먼저 하고 뭐 late hit하고 아만 하이 많어. 아만 하이 많어. 그 다음에 다 이 임팩트 순간에 다 조집는데 안 된다니까. 그래서 이 팔꿈치를 연습을 습관적으로, 휴대폰 있잖아, 내 거도. 이 시도 때도 없이 해야 돼. 이 팔꿈치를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알고 하라고, 알고. 백스윙 해서 이 팔꿈치가 이게 움직이는, 또 어떤 사람이 옆구리 붙이라 한다고 또 뒤지게 옆구리 붙여가 이러는데 이건 뭐 우회하겠다는 얘기고. 아크도 안 나오고 공도 못 치고 임팩트 때 그래 놓고, 아, 프로님 저는요 가면은 뭐 다 시키는 대로, 우리 신랑이 시키는 대로 옆구리도 잘 붙이고 뭐도 하는데, 아유, 거리가 안 나요. 뭐 얼마나 하는데. 아이언 60m고요. 드라이버 90m에. 그 신랑이 계속 뭐라 합니까? 옆구리 붙이고 공을 뚫어지게 보고, 그리고 가서 힘있게 허리를 확 돌려갖고 가라 이렇게 하는데, 내가 가보니까 그러지 말고 차라리 가지 마서 신랑 주디를 확 돌려부숴. 입도 못 대게. 안 극하고는 택도 없습니다. 계속 그런 인식의 잘못된 상식을 법률이라고 생각하고 법률처럼 이게 이제 막 그래 됐어요. 공을 어떻게 보고 뭐 어떻게 하라 그고 옆구리 붙이라 그고 입을 확 째뿐다 그랬어. 그냥 절대 그거 하지 마이소. 안 그러면은 막 각방 쓰고 어디 뭐 동생 집에 한참 가 있던지 니 공 칠 적에 내한테 잔소리 하면은 난 니 다시는 안 온다 이렇게 하고, 아니 막 약속을 하나 각서 하나 받아내라고. 왜냐하면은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순간 또 신랑들도 마찬가지야. 또 집사람이 또 일찍 좀 공을 쳐서 잘 쳐. 그 신랑이 뒤늦게 이제 집사람 먼저 시켜놓고 집사람 거 이제 집사람 해놨으니까 이제 자기가 배운다. 야, 그거 안 겪어본 사람들 모른다. 그거 진짜 서럽대.
또 집사람이 또 잔소리 하네. 아이고 등시 그것도 못하네. 나는 새가 빠지고 돈 벌어가 지 공지 가르쳐 줘놨더만도, 어? 그 다음에 내가 좀 이제 뒤늦게 좀 배우겠다 그러니까네. 지는 뭐 한 80대 치고 나는 아직도 뭐 120개, 130개 치니까 가면은 한숨만 푹푹 쉬고, 그거 보고 남자가 또 이게 해도가 안 돌 사람 어딨노? 다 부부지간에 그런 문제는 마찬가지 역지사지하는 느낌으로 서로서로가 서로의 입장을 배려하고, 뭐 그렇지 않은 뭐 우리 구독자분은 전혀 그런 사람이 없을 거예요. 제가 그거 알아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로 역지사지하고 집사람한테 아무리 잘 쳐도 우와 우리 마누라 최고다 이 칼 거고, 뭐 우리 신랑이 딱 치면 우와 나가는데 확실히 멀리 나간다, 비거리가 짱하는 저런 건 나가도 괜찮다, 뭐 이렇게 하는 분들의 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이 팔꿈치 연습은 제가 막 휴대폰 들고 왔는데 이거 갖고 팔꿈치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팔꿈치가 움직이고 이 팔꿈치가 이 손을 가져오게끔 하는, 일단 이거부터 뭐 연습을 많이 한다고. 그래서 가져오다 말고 공이 보이니까 확 하면 한번 손목 뒤틀어져 있다고. 이러면 이제 내 성씨하고 비슷한데 말짱황, 말짱황. 자, 그래서 팔꿈치가 들어오고, 팔꿈치가 들어오고, 여기는 내가 손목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저절로 알아서 요때가 이제 던져지는 느낌이 나와요. 요 던져지는 느낌은 바로 요 삼두에서 팔꿈치를 섰을 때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 이거는 명확히 기억하고 연습을 하십시오. 제가 여기서도 지금 방금 힘을 줬는데도 뭐 다음 편에는 제가 힘을 주지 않으면 공을 못 치나 이거 할 거니까. 아, 그런데 구독 이야기 아니니까 좀 마음이 편하네. <laughs> 우리 댓글에 그 한 분이 되게 야단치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 얘기 안 하기로 했어요. 구독 이야기 안 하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